One, two, three, four.
예, 안녕하십니까. 이죽일놈의 바카라입니다. 어제 할로윈데이라서 나가서 술을 먹다 보니까 지출이 꽤 있었는데요. 오늘은 어제 논 거 지출 벤징 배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둘둘 두 박스 그림이 너무 예쁜 방이에요. 시작부터 오십만 원 가볍게 먹고 시작했습니다. 이대로만 쭉쭉 나와준다면 아주 쉬운 방이 될 텐데요. 구 좋아요. 어허, 구가 꺾이다니요. 구가 꺾이다니요. 역시 완전 쉬운 방은 아니었습니다. 또 이런 맛이 있어야지 칠 때 재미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다시 좀 뱅커로 꺾어서 가겠습니다. 이거 맞는다면 다음에 아시죠? 내려오는 줄엔 강승부 가야 되는 거. 어허, 다이. 나쁘지 않은 배팅이었습니다. 뱅커 하나만 맞아준다면 다음 배팅 때는 확실하게 승부를 던져보겠습니다. 뱅커가 나와줘야 될 텐데요. 좋아요. 아우, 삼 좋아요. 삼 정도 이길 수 있지 않을까요? 호, 맙소사. 일이라뇨. 어제 술이 덜 깨서 그런 건지 이 방이 어려워서 그런 건지 시작부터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그럼 줄, 장줄방이 나올 수 있으니까 플레이어로 다시 간을 보겠습니다. 과연, 예, 아오호, 제기를 이한테 무너지다니요. 삼한테 무너지다니요. 일단 봉당봉당으로 나온 적이 없는 방이니까 뱅커에 붙여가지고 시드를 복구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장줄로 내려와주면 좋겠는걸요. 어허, 요, 이건 이겼죠. 좋아요. 울거니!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겠습니다. 다시 둘둘 두 박스 노려보겠습니다. 이번 배팅에서 플레이가 떠준다 하면 다음에 강승부로 시원하게 시드 쫙쫙 올려보겠습니다. 사 나쁘지 않아요. 오, 좋아요. 아, 또 다이 느낌. 어허, 제기랄 저만 꺾이다니요. 또 저만 꺾이다니요. 아, 일단 옆에 플레이어 줄과 같이 네 개 네 개 사 줄 맞춰보겠습니다. 이거 올라갈 틈만 나면 부러지고 틈만 나면 부러지고. 어허, 내추럴 세븐 좋아요. 그렇죠. 울커니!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런지 자꾸 본전 배팅을 하게 되는군요. 사사 장줄 나왔으니까 플레이어로 다시 가서 다음 판에 승부 한번 보겠습니다. 승부 얘기만 하면 부러져가지고 불안해, 불안해지고. 어우, 나인 좋아요. 울커니!
제가 말했죠. 위에 하나 붙는다 아래로 낼 때 강승부를 간다고요. 바로 지금이 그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시원하게 가보겠습니다. 이거 맞은 다음에 이제 쭉쭉 한 번 더 내추럴 라인 좋아요. 오호 씨, 발이 꺾이다뇨. 발이 꺾이다뇨. 오늘은 진짜 재수가 없는 날입니다. 발이 부러지다뇨. 발이 부러지다뇨. 발이 부러지면 병원에, 아니 죄송합니다. 아 진짜 줄로 내려왔으면 좋... 어허, 이번엔 발에 지다뇨. 발이 꺾이고 발이 부러지고 발에 지다뇨. 더 퐁당퐁당 나온다면 저는 오늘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딴 걸로 만족해야 될 수도 있겠군요. 승부 던졌습니다 여러분. 오 좋아요. 뒷발차기 없겠죠. 그렇죠. 올거니. 발에 부러진 거, 발 부러진 거 그대로 다시 복수했습니다. 이런 걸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바로 흐름이 넘어왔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에게 흐름이 넘어왔어요. 위에 플레이어 맞으면 아래 어떻게 한다? 강승 간다. 뒷발차기 보여주세요. 오 좋아요. 그렇죠. 울거니야. 그렇죠. 흐름이 확실하게 넘어왔습니다. 파도가 이렇게 우리 쪽으로 넘어왔을 때 승부를 봐줘야 됩니다. 네 개까지 플레이어 내려오겠죠. 그림을 보세요. 사사 퐁당 사사. 아주 느낌 좋습니다. 일은 나, 오, 세븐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죠. 삼연승 올거네. 확실하게 치고 올라왔습니다. 마지막에 남았을 때 그걸 잘 살려가지고 흐름 타고 쭉쭉 올라왔습니다. 이럴 땐 기다리셔야 된 판판. 이게 장줄로 이어지는지 아니면 다시 뱅커로 빠져가지고 우리에게 승부를 걸 수 있게 도와줄지 모르니까 말이죠. 어허, 장줄로 이어지는군요. 장줄로 이어지는 그림이었습니다. 그럼 가볍게 이 줄에 이대로 탑승하는 겁니다. 애매할 때 한 턴 쉬어가는 거, 그것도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지개는 왜 피죠? 기지개는 왜 피는 겁니까? 현기증 나 죽겠습니다. 어찌거리 그만하고 얼른 패나 돌렸으면 좋겠군요. 이조 어허 제기랄 이럴 줄 알았어요. 한 턴 더 쉬었어야 되는 건데. 여러분 아시죠? 이렇게 되면은 이 방은 뭐라고요? 사사 퐁당 오사 장줄로 이어질 확률이 있다는 방이에요. 기지개 폈으니까 좋은 배를 주겠죠. 어허, 좋아요 좋아요. 그렇죠. 옳거니. 제가 말한 대로 짝짝 배가 떨어지는 거 보이십니까 여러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또 뱅커 장줄로 내려올 확률이 어마어마하게 높다는 거예요. 세븐 좋아요. 내추럴만 가져갔으면 백 퍼센트죠. 그렇죠. 옳거나. 여러분 그림 제가 아까 말했죠. 사사퐁당 사사 나올 것 같다고요. 그럼 뱅커로 하나 더 내려올 확률이 무지하게 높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줄만 타다 보니 어허 좋아요. 그렇죠. 뒷발짝이 없으면요. 어허 야무지게 먹었네요. 옳거네.
그래서 선택의 기로에 놓일 수 있습니다. 윙컷을 하는지 아니면 사사 반대 옆에 오가 나왔으니까 banker가 또 오로 내려와 주는지. 전 남자답게 승부를 선택하겠습니다. 이것만 먹으면 빠지겠습니다. 구 부러지고, 그렇죠. 구 부러지고 구로 먹기. 울커네. 신나게 논 돈 오늘 한 번에 멘징했어요. 오늘 또 주말이라 이 돈으로 다시 놀러 나가야 될 것 같네요. 생각보다 너무 많은 수익을 땄거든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같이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 바카라 치기 어려우신 분들, 힘드신 분들 연락 주시면은 수익 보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십시오 여러분. 올코니!